안녕하세요. 저는 책을 실제로 구매하지 않고도 최신 책을 많이 보는 편인데요. 돈 안 들이고. 네, 저 공짜 좋아합니다. 새 책을 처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최신 책들도 제가 구입한 책들이 아니랍니다. 근데 다 읽었죠. 보시면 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초판, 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일. 아마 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수도 있는 건데 저만의 영업 비밀들을 살짝 공개할게요. 아니, 대놓고 공개할게요. 첫 번째, 동네 도서관 희망도서 신청 대출. 회원 가입되어 있는 도서관에 직접 방문하거나 이렇게 온라인으로 희망하는 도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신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약 삼 주에서 한 달 안에 희망도서가 구비되었다고 문자 알림이 와요. 제가 신청했으니까 제 대출 순서가 일 순위겠죠? 도서관에 구비되어 있지 않은 삼 년에서 오 년 이내에 출간된 도서를 대상으로 합니다. 근데 신간 도서라도 이미 다른 사람이 먼저 희망도서로 신청하거나 도서관에서 정기 구입하는 도서라면 신청이 거절되니까 이거 참고하세요. 이렇게 희망도서 신청하기를 누르면 도서를 검색하고 정보가 나오면은 클릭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저희 동네 도서관은 한 달에 세 권으로 희망도서 신청 권수 제한이 있더라고요. 지역 도서관마다 다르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경쟁률이 치열해질까봐 알려지지 않았으면 하는 희망도서 서점 바로 대출 서비스입니다.
희망도서 바로 대출 서비스는 도서관 회원이 원하는 도서를 도서관이나 온라인을 통해서 신청하고 원하는 서점, 거의 도서관보다 가까운 서점이 되겠죠? 동네 서점에서 대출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제도가 생긴 지는 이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저는 희망도서 서점 바로 대출 서비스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나라에서 해주는 최애 서비스? 도서관을 통한 기존의 희망도서 신청이 삼 주 이상 걸렸다면 이건 최소 이틀이 소요됩니다. 이 서비스는 도서관 희망도서 대출과 합산하여 일 인 월별로 세 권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나온 신간만 가능한 거라서 신간이 계속 출간될 때마다 읽고 싶은 신간 도서들을 그때그때 신청하고 있어요. 인터넷 에스엔에스로 요즘에 도서 출간할 때 서평단 신청 많이 하잖아요. 그 서평단보다 제가 더 빨리 책을 읽는다면 믿으시겠어요? 심지어 이 파선, 이 책은 일월 이십사일에 출간한다고 써있었는데 서점에 판매가 풀렸는지 저는 벌써 다 읽었습니다. 후루루루 잘 읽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또 장점은 이렇게 도서관 바코드 작업도 하기 전에 띠지가 있는 채로 바로 빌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청한 지 이틀 만에 이용자가 대출해서 볼 수 있는 초스피드 서비스예요. 이 희망도서 서점바로대출 서비스를 신청하면 카톡으로 신청 완료됐다, 책이 도착했다 이렇게 알림이 옵니다. 책이 도착하면 선택한 서점에 가서 도서관 대출과 똑같이 도-, 대출증을 보여주고 바코드를 찍고 대출하시면 됩니다. 대출 후 책 반납도 제가 빌려본 그 서점에다 똑같이 하면 됩니다. 반납 그 후에는 그 지역 도서관에 책이 비치되더라고요. 도서관에서 구매할 책들을 이용자가 먼저 받아볼 수 있고 그 구입을 동네 서점을 통해서 하니까 이용자들도 정말 좋고 작은 동네 서점도 좋은 것 같아요. 동네 작은 서점들과 상생한다는 의도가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는 도서관, 서점, 이용자.
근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셋 중에 하나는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저랑 친한 사서 선생님이 있는데 이게 꼭 좋은 책들로만 구매되는 것도 아니고 기존의 도서관 시스템은 중복 도서를 걸러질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데 다른 구매처가 이렇게 또 하나 생기니까 오류가 생기기도 하고 도서 겉표지 디자인이나 에디션이 바뀌어서 나올 때마다 새로 책이 나오면은 새 책으로 인식해서 책이 여러 권 되기도 한대요. 사서 선생님들이 책을 다양하게 영양가 있게 구입해야 하는데 인기 도서 위주로만 서고가 채워지기도 하고요. 개정판은 아이에스비엔이 달라서 시스템으로 걸러지지 않는다고 해요. 아이에스비엔은 국제적으로 책에 붙이는 고유한 식별자입니다. 북 넘버 같죠? 인기 도서나 오래전에 나온 책들은 개정판이 나올 때마다 서점 바로 대출 서비스로 많이 들어와서 책 관리가 힘드신가 보더라고요. 신간은 서고 자리를 많이 차지해도 보존 서고에 둘 수 없나 봐요. 다 예산으로 구입한 책들이라 훼손되기 전까지는 폐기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